그 나라는 부자인데 국민은 거지다 이런 거.
나라는 부자인데 도둑놈이 너무 많아 나라에.
어,
국민은 거지야. 적자예요. 이런 적자 구조를 왜 만들어놨냐 이 말이야.
네.
나는 흑자로 만들어주겠다. 허경영이가 대통령 되면은 무조건 여러분들은 두 달부터 돈 걱정 없는 세상을 만들어주겠다. 알겠죠? 나는 우리가 여러분들의 그 경제 마인드, 우리 국민들이 그렇게 세뇌를 받은 거예요.
음,
나라에서 무조건 뺏어가야 되지. 준다고 그러면 무슨 돈으로 주냐? 이런 국민 건성을 만들어놨다니까요.
음,
나는 대한민국 언론들이 제정신 차리고 있는 언론을 못 봤어, 아직까지. 왜 이런 걸 보도를 제대로 안 하고, 왜 정부가 예산 낭비하는 거, 뭐 누구도 지적을 안 해요. 그냥 한 통속이야. 그래서 머지않아 제가 지지율 뭐 지금 50% 이상 노리고 있는 거죠. 왜? 사람들이 선거가 가까워질수록 실리적으로 나옵니다. 돈 받겠다.
음, 음,
이거 뭐 여야 정권 교체 봐야 그 사람이 그 사람이야.
음.
둘 다 의혹의 대상이야. 그 나물의 그 밥이야. 뭐 국민한테 요만한 거 돌아오는 거 없어.
예. 근데 삼삼정책이라는 건 무슨 말이죠? 삼삼.
제가 33가지 공약을 30년 전에 내놨습니다.
아, 아,
그게 한 번도 안 바뀌었어요.
이걸 30년 전에 냈네요.
30년 내놓은 대통령 할 때 97년에 김대중 대통령하고 제가 대통령 나갔잖아요.
예, 예, 예.
그때 내놓은 공약이 지금까지 만든 거는 33년 됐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공약이 똑같습니다.
음, 음, 음.
저출산 대책 세워야 된다. 이랬죠. 그래서 제 공약 33 정책이 굉장히 지금 인기가 좋습니다.
뭐 전부 다 이러면은 뭐 다들 가슴 벅차할 건데요, 국민들이.
예.
요거는 아까 말해서 우리 전체가 7경이다 그랬는데, 7경하고 지금 이 우리 재정 규모하고는 다르잖아요.
예. 아, 근데 이제 재정 규모는 전혀 걱정하실 게 없는 게 간단하게 말해서 1년에 세수가 610조가 들어와요.
예, 예, 예,
근데 그게 매년 증가폭이 매년 24%씩 증가합니다.
예. 세수가요.
세수가.
예,
그러다 보니까 박근혜 들어올 때 200조 국가 예산이 지금 600조예요.
예, 예, 예,
그러지 않습니까? 이게 매년 24%씩 증가하다 보니까 내 임기 중에 5년 안에 1000조에 가까워져요.
예, 예. 아, 국가 예산이.
국가 예산이 1000조.
예,
근데 나는 거기서 국회의원 100명으로 줄이고 보좌관 다 없애고 무보수 명예직으로 하겠다.
음, 음,
국가에서 돈을 받겠다는 사람은 봉사하지 마라 이거예요.
자기 밥 먹을 정도 되고 국가에 정말 봉사하겠다. 이 사람들만 국회의원 나오게 자격이 주지.
그 부자들만 하는 거잖아요.
아니죠. 부자들이 아니죠. 정년퇴직자들.
아, 그래.
아, 그렇죠. 연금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예, 예.
좀 국가 돈은 좀 받지 마라. 그러니까 이제 지자체도 월급이 없어요.
그러면, 예,
그러니까 1년에 그 국회의원과 지자체 월급만 안 받아도 얼마가 절약되면 4조가 절약.
예, 예,
그러니까 국가 예산이요. 남녀 성비례를 없앤 데서 성인지 예산이 32조입니다.
예,
또 결혼은 고사하고 출산을 장려한답시고 1년에 42조를 쓰고 있어요.
예,
1년에. 근데 출산은 세계에서 최저 출산, OECD 국가 중에 꼴찌예요.
예,
이게 출산 정책으로 예산을 제일 많이 쓰는 나라가 애는 제일 적게 나와요.
음, 예,
아이러니하게도. 그럼 그 예산이 산모한테 돌아가느냐? 안 갑니다.
예,
그냥 한 사람당 돌아가면 만 1억 6천이 가야 되는데 1년 예산에서 1억 6천 산모한테 줍니까?
음, 예,
10원도 안 돼요. 우유값 주는 정도겠죠, 보육비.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예산을 절약해서 주니까 포퓰리즘이 아닙니다.
음,
국가 예산을 절약해가지고 한 20%만 쓰고 한 80%는 국민들한테 다시 돌려줘요.
네, 어,
대부분 남아요.
네,
지금 있는 공무원 수준을 가지고 절약하면요. 자, 보세요. 성인지 예산 42조 필요 없습니다. 아, 남녀 평등을 위해서 32조 필요합니까?
음,
그 다음에 저출산 예산 42조 필요 없습니다.
예,
그냥 출산하는 사람한테 5천만 원씩 주는 거예요.
예, 예,
그건 필요 없죠? 그러니까 홍보비만 절약해도 국가 예산이 몇십 프로가 절약되는 겁니다.
음,
국방 예산이 50조인데 아니 남녀 평등을 위해서 42조를 써요. 제가 지난번 총선에 국회의원을 250 몇 명 내보냈습니다.
네,
그중에 여자가 77명을 내보냈어요.
예,
국회의원을. 그랬더니 제 통장에 갑자기 8억 4,200을 중앙선관위에서 줘요.
음,
이게 무슨 돈이냐 그러니까 헌정사상 처음이래요. 국회의원은 여성을 30% 내보내면은 무조건 8억 4,200을 주게 돼요.
여성을 말이야. 네, 지원금, 예,
예, 그 선관위 법에 그게 돼 있답니다. 우리는 몰랐죠.
네. 아, 그 된 지 얼마 안 될 겁니다. 예,
얼마 안 됐어요. 근데 그 돈을 내가 처음으로 받았답니다. 정당사에.
예,
그래 받은 돈을 며칠 있다가 영수증을 그대로 첨부해야 된대요.
네,
여성들한테 똑같이 분배해야 된다.
네,
77명한테. 그래서 쫙 놓아주고 영수증을 선관위에 첨부했죠.
네,
그리고 확인이 돼요. 송금 확인이 돼야 돼요.
네.
내 돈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런 예산을 왜 여성한테 줍니까?
근데 이제 그 국가혁명당만 받았습니까?
혁명당가.
딴 당은 30%가 안 되니까.
아니, 역사 이래 30% 된 일이 없답니다.
그러니까, 예, 지금,
<laughs> 그리고 헌정사에 그 법이 만들어진 이후에 첫 번째 수혜자가 국가혁명이에요.
예, 음, 예, 예,
국가입니다. 아니고 여야도 전국 정당이 안 되는데 우리는 호남까지도 출마를 다 시키고 경상도 다시 지구당이 100% 다 돼요.
예,
그래가지고 그게 출마를 거의 시켰다는 거예요.
예, 예,
250몇 명을. 그러니까 이런 일이 또 없대요. 신행생 정당이.
예,
국회의원을 한 200 몇십 명 출마시켰으니까.
예,
그래서 제가 엄청난 자금이 투입되고 대통령 세 번 나가니까 빌딩이 한 50개 들어갔겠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지금도 매일 제 전화가 갑니다.
예,
그 한 번 하는데 몇 억씩 들어가요.
예.
한 통에 40만 원.
저도 전화 받았어요.
네, 40원인데 그걸 전국 5천만 명한테 보내는데 하루에 5천만 명한테 보내면 한 1,500만 명 정도가 받아요.
예, 예,
그럼 그 계속 선거 때까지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 돈이 그 한 번 보내면 많이 들어갑니다.
뭐 대단할 건데.
엄청 하나에 한 통에 40원씩인데 5천 명을 한번 보내보세요.
예,
5천만 명. 그렇지 않습니까?
예,
거기서 이제 통화되는 사람은 한 1,500만 명 미만이니까 통화돼야 요금이 나가요.
그렇죠. 예,
그러지만 그게 돈이 몇 억씩 나가잖아요.
예,
벌써 그 돈이 천문학적인 숫자가 나갑니다, 지금.
예,
계속 전화하죠, 지금도. <laughs> 그것만 하는 게 아닙니다.
어,
신문 광고를 매번 내보냅니다.
예,
전면, 전국 신문에 다.
예, 예,
그게 나오고 있죠. 정책 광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광고비를 쏟아붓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머지않아, 제가 지지율, 지금 50% 이상 노리고 있는 거죠. 왜? 사람들이 선거가 가까워질수록 실리적으로 나갑니다. 돈 받겠다.
음, 음,
이거 뭐 여야 정권 교체봐야 그 사람이 그 사람이야.
음,
둘 다 의혹의 대상이야. 그 나물에 그 밥이야. 뭐 국민한테 요만한 거 돌아오는 거 없어.
예,
이재명 씨가 국민 기본소득 주겠다고 그랬다가 뭐 그 좀 문제가 생겼잖아요. 홍진기고 반대를 하고 예산 때문에.
예,
나는 그렇게 안 합니다. 예산을 절약해가지고 예산 잡을 필요가 없어요.
음,
절대 예산을 신규로 채울 필요가 없다.
음,
예산을 절약해서 그냥 국민한테 돌려주겠다. 그리고 정부는 초절약하게, 초절약.
음, 음,
판공비 거의 없애버리겠다.
음, 예,
네? 정년퇴직이요? 국영기업체 정년퇴직 아니라 뭐 그 조금 들어왔다가 나가는데 퇴직금이 30억. 이런 게 말이 됩니까?
음,
또 은행장이 1년에 결산해가지고 200억을 받아간 거 있죠? 뭐 은행장이 수도복시 200억.
예, 예,
이런 제도는 고쳐야 됩니다.
국정원도 예산이 많잖아요.
예, 국정원 예산도요. 내가 뭐라고 하지는 않겠습니다만은 국가 예산은 70%를 국민한테 돌려주겠다.
음,
나는 그거 가지고 그건 포퓰리즘이 아닙니다.
음,
국가가 쓰면 물가가 올라가고 국민들이 쓰면 물가가 올라갑니까? 국가가 쓰면 안 올라가고?
음, 음.
맞아요. 예? 어차피 그 예산은 쓰는 건데, 아, 정부가 쓰면은 예산이 물가가 안 올라가고 국민한테 돌려주면 물가 올라갑니까? 말이 안 되는 이야기들이에요.
그래서 나라는 부자인데 국민은 거지다 이런 말.
나라는 부자인데 도둑놈이 너무 많아, 나라에.
어, 그러면 이게 국가 사업으로 해야 될 일도 많을 건데 그건 어떡하죠?
국민은 거지야. 아, 국가사업이, 국가사업, 잘 보세요.
예,
어디다가 회관을 하나, 지자체가 예술회관 하나 지어놨다. 시민회관 하나 지어놨는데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예,
돈 잡아먹는 하마야. 1년에 관리비가 50억이 들어가요.
예, 예,
지자체가. 그거 1년에 두세 번 써요.
예.
그럼 왜 짓습니까?
음,
제 말 이해갑니까? 전부가 다 90%가 필요 없는 공사예요.
음,
이런 공직자들을 가지고, 이런 정치인들을 가지고 대한민국 국민 세계 12국가인데 걸레처럼 살아요.
음,
80%가 월급 받아봐야 적자예요. 그렇잖아요?
예.
그 살찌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야? 정치인들이야.
그래서 나라는 부자인데 국민은 거지다 이런 말.
나라는 부자인데 도둑놈이 너무 많아, 나라에.
어,
국민은 거지야. 세계 12국가면요, 유럽 가보세요.
음,
돈 걱정 안 하고 살아요.
음,
그래, 그리고 우리는 돈 받으면요, 의료보험비도 안 돼요. 의료보험비.
음,
의료보험비 올리죠? 팔리지도 않는 집, 재산세가 나와.
네, 네,
아, 이거는 월급 몇 배야?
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거 월급 몇 푼 받아가지고 재산세, 1년에 재산세 나올 거 대비해야 돼. 의료보험료 매달 나가는 거 대비해야 돼. 보험료가 또 준조세가 많아요. 산재보험, 고용보험, 그렇잖아요. 의료보험, 노동보험. 이 보험, 4대 보험도 쓸데없이 국민연금 같은 게 목을 좋아해요. 그럼 그 의료보험이나 국민연금 이거 월급에서 한번 떼보세요. 뭐가 남나? 그 남편 핸드폰, 아내 핸드폰, 애들 핸드폰 요거 한번 내보세요. 그 돈 몇 배 가지고 생활되겠습니까? 다 적자예요. 이런 적자 구조를 왜 만들어놨냐 이 말이야.
네,
나는 흑자로 만들어주겠다. 허경영이가 대통령 되면은 무조건 여러분들은 두 달부터 돈 걱정 없는 세상을 만들어주겠다. 또 하나, 내가 주는 돈 1억, 가족이 4이면 4억 나오잖아요.
음,
이거는 압류가 안 돼. 국세도 국가 세금을 밀려서도 압류가 안 돼.
음,
개인 형사적으로 압수가 안 돼. 민사 압류가 안 돼.
네,
어때요? 그러니까 국민 배당금 들어오는 통장도 압류가 안 돼. 그걸 국민의 기본 생활비는 누구도 압류할 수 없다.
우리가 냉장고 대리비 압류 안 되듯이.
네.
알겠죠? 그러면 이런 상태의 국민들이 든든한 백이 생긴 거예요. 매월 150이 나와. 마누라 끝까지 해서 300은 나와. 기본 생활할 때 여기에서 우리가 일을 해야 재미가 있지. 이러면 월급 받아야 골백만 남는 거야. 매달 계산해보면 적자예요. 조금씩 조금씩 step by step by 예금이 돼야 재미가 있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내가 대통령이 돼서 1억 주고 국민배당금 매월 150 주면은 어머니 아버지 요양병원에 갖다 놔도 그 돈이 남아요. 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뭐 직장에서 월급 몇백만 원 받아봐야 어머니 아버지 뭐 병원 요양비 뭐 이런 거 대보세요. 못해요. 이렇게 인간을 국민을 살 수 없게 만들어놨어요.
그 만약에 돈을 그렇게 생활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주면 일을 다 안 하려면 어떡하죠?
잘 들으세요.
네.
중산층이 서민보다 일을 더 열심히 하고 중산층보다 상류층이 더 부지런해요.
네.
일을 찾아 나가요. 왜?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면 재미가 있어요.
음.
부모 내가 내한테 1억 주고 월 150만 원 주면요, 첫째 없어지는 게 게으름입니다.
아, 그래요.
두 번째, 부부싸움이 없어져요.
네.
다 돈 때문에 싸워요.
네.
한 90% 부부싸움 없어지고 이혼이 한 90% 없어집니다. 혼자 있으면 150인데 둘이 있으면 300이야.
네.
가람 있으려고 그랬죠.
네.
반대로 여러분을 보시는 거예요. 반대로.
네.
말하자면 어느 정도 일을 할 때 보람이 있어야 되는데 저축이 안 되는데 재미가 있겠어요?
예. 음.
그러면 더 게을러지고 일을 하고 싶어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어쩔 수 없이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일하는 거 하고 포도청 비용은 나오고 그건 저축하고 그런 노후를 위해서 내가 모으고 이건 직장 다니는 거 이거는 하나의 재미가 생기는 거예요.
음. 음. 음.
알겠죠? 나는 우리가 여러분들의 그 경제 마인드, 우리 국민들이 그렇게 세뇌를 받은 거예요.
음.
나라에서 무조건 뺏어가야 되지. 준다고 그러면 무슨 돈으로 주냐? 이런 국민 건성을 만들어 놨다니까요.
음.
나는 대한민국 언론들이 제정신 차리고 있는 언론을 못 봤어, 아직까지. 왜 이런 걸 보도를 제대로 안 하고 왜 정부가 예산 낭비하는 거 어느 누구도 지적을 안 해요. 그냥 한 통속이야.
우리나라 경제가, 내수 경제가 약하잖아요.
네.
네, 내수 경제가 약.
우리는 수출 경제 위주로 돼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돈을 퍼줘도 절대로 나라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 네. 음.
베네수엘라나 뭐 그리스 같은 나라가 아니에요.
음.
이렇게 생산시설 기반이 많고 수출이 다변화되어 있는 국가입니다.
예.
그렇잖아요. 이런 국가는
예.
인플레이션이나 디플레이션이나 뭐 애그플레이션이나 스태그플레이션 이런 거 걱정할 필요가 없는 나라예요. 뭐가 스태그플레이션 와도 금방 회복이 돼요. 인플레이션이 와도 오히려 성장하고. 무슨 이해가죠? 하나도 겁을 낼 게 없어요, 우리나라는. 그런데 석유만 의존한다든지 베네수엘라 같이. 그러다가 석유값이 그때 몇 배가 떨어져 버리니까 몰락하는 거죠.
네.
그런 있을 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그렇게 만만하게 보면 안 돼요.
야, 그래서 나라는 부자인데 국민은 거지다 이러면.
나라는 부자인데 도둑놈이 너무 많아, 나라에. 국민은 거지야. 적자예요. 이런 적자 구조를 왜 만들어놨냐 이 말이야. 나는 흑자로 만들어주겠다. 허경영이가 대통령 되면은 무조건 여러분들은 두 달부터 돈 걱정 없는 세상을 만들어주겠다. 1억 주면 그냥 받아요. 써먹어, 써먹어.